나라 전체적으로 문제가 이공계 공동화 현상, 의대 쏠림 현상, 모든 지방대학까지 다 의대가 채워지고 나서야 서울에 있는 무슨 대학들 학과가 채워진다.
공동화 문제.
이건 정말 잘 모르는 사람도 걱정하는 현상 아닙니까?
직업의 안정성하고 페이가 의사만큼은 안 되더라도 그 버금갈 정도만 된다면 일의 성격상 재미는 훨씬 공대가 좋을 수도 있는 측면도 있거든요.
지금 ai가 상당 부분을 대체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그때는 너희들이 뭘 해야 살지 우리도 모르지만 어떤 걸 하든지 너희들이 좋아하는 걸 찾아라.
진정으로 하고 싶은 걸 해도 된다. 그만큼 사회는 도와줄 것이다, 앞으로. 왜냐하면 사람이 절대 부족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아시는 대학인데 오늘 와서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는 실체보다는 좀 덜 알려진 대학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김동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총장님 모시고 학교도 좀 더 많이 설명해 주시고 또 과학기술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시고 요즘 많이 나오는 이공계 위기 이런 현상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김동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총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김동환 총장입니다. 오늘 좋은 일을 같이 하게 돼서 즐겁게 생각하고요. 또 저희 대학을 소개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영광입니다.
오늘 와서 제가 캠퍼스를 좀 둘러봤는데 굉장히 터가 넓더라고요. 건물들도 뭐 새로운 건물들 굉장히 많고. 우선 학교에 대해 조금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저희 학교는 십오만 평이라는 큰 땅을 갖고 있고 서울에서 다섯 번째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는 대학으로 알고 있습니다.
십오만 평이요. 네.
보셨듯이 건물 자체가 전부 다 새로운 건물로 다 구성되어 있고 연구소 같은 이런 대학으로 뭐 역동성이 보인다 그럴까요?
수험생들한테 제일 다가온 게 막 그걸 겁니다. 인서울 유일한 국립대학교. <laughs> 진짜 좋은 대학교라고 인상을 받았는데 일 년 되셨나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총장님으로 취임하신 지가?
거의 일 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동안의 학교의 변천을 조금 돌아봐 주시고 이렇게 한 일 년 정도 하셨는데 성과를 말하기는 조금 뭐 이릅니다만은 나름대로 역점을 두고 추진하신 사업이 있다면?
저희가 이제 첨단 교육과 연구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대학으로 지금 저희 목표가 분명히 정해져 있고 비전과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작동되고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대한민국 산업사회가 지금 첨단 산업으로 벌써 진작에 준비되어 있는 사회라 보면 거기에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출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대학이 꼭 필요한 상황이었고 저희가 거기에 맞췄다고 보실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인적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한데 첨단 연구중심 대학 가려고 그러면 결국 대학원 체계가 확실하게 정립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연구자를 기르시는, 네.
그렇습니다. 네. 연구 인력은 결국은 대학원 석박사 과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대가 왔죠. 이공계 중심 대학이다 보니까 당연히 첨단 분야에 특화될 수밖에 없고 거기에 맞는 연구 인력들을 배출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가장 큰 위기가 이제 인구 절벽의 위기가 오기 때문에 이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고 그 대응을 지금 하고 있는 지난 일 년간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말씀이 이제 미래이신 것 같습니다. 그죠? 첨단, 연구 이런 건데 과학기술대학을 표방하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그런 쪽에 제일 관심이 있으실 텐데 우리나라가 앞으로 과학기술 강국으로서의 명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분야, 또 과학기술대학이 그걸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하셔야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지금 ai 쪽이나 반도체나 뭐 미래자동차나 모든 분야들이 다 첨단 분야인데 제일 큰 저희의 도전 중국이겠죠. 중국은 빠른 속도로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고 또 미국은 벌써 저 멀리 가 있고요.
네.
벌써 저희가 중간에 샌드위치라고 항상 얘기하지만 이걸 돌파하지 못하면 사실은 샌드위치로 끝나게 되고 결국 이제 후발주자한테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모든 체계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이제 우리 인적 구조가 고도화되고 그 역할을 이제 대학이 맡아서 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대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 가지 대학의 재정상 그리고 국가적인 지원도 많이 있다고 그러지만 여전히 지금 중국이나 미국에 비해서는 절대적인 양에서 밀리고 있는 건 현실이고요.
그러니까요. 네.
국가가 자금에서 투입해서 지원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대학에서 대학의 역할도 있고 어쨌거나 이 부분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첨단 인재를 계속 지속적으로 그다음에 탄탄하게 길러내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보장받기 어렵다.
네. 네. 네.
저는 그런 위기감도 절박감도 사실 있습니다.
네. 아니, 총장님의 지금 말씀하신 그런 위기감, 절박감은 뭐 총장님 혼자 느끼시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모든 사람들이 참 느끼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이 느낄 겁니다. 네.
결국은 뭐 인구 감소가 단순히 사람이 줄어든다는 것도 있지만 이런 대학들도 그 위기를 금방 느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위기에 대해서 서울과학기술대에서는 어떤 좀 대처를 하고 있는지 그것도 좀 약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인구 위기가 정확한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칠 년 출생자가 삼십만 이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에 가는 비율이 한 칠십 퍼센트라고 본다 그러면 이십만 명 대학을 갈 겁니다. 근데 지금 수도권의 현재 대학 정원이 거의 십팔만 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말씀 결국은 이십만 정도 대학을 간다고 치고 수도권도 채우기 어렵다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출산 정책을 지금 핀다고 그랬을 때 지금 기대 효과만큼 나오지 않고 그럼 이 부분을 해결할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외국 학생들을 저희 한국에 유입을 한 다음에 특히 이공계, 특히 제가 이공계 자꾸 말씀드린 이유는 지금 대한민국 산업사회로 돼 있는 이 사회 체계에서는 이공계 인력들이 지금 굉장히 큰 쇼티지가 발생하고 있죠.
외국 학생들을. 네. 네.
당연히 이천십칠 년 앞으로 딱 십 년 남았습니다.
네.
대학에 몸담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 보면 십 년 후를 준비를 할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정부에서는 삼십만 외국 학생 유치를 슬로건을 걸고 있지만 구체적 플랜이 아직 부족한 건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먼저 저희가 플랜을 짜는 것은 우수 학생들을 먼저 만나서 이 학생들을 서울과기대에 입학시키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당연히 어학 능력이 안 될 테니까 일 년 정도는 집중 한글 교육을 저희가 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글을 가르치고 이공계 쪽에 학과를 입학시킨 다음에 그 학생들이 졸업하고 나서 가급적 저희 학교에 석사 박사를 진학하게끔 유도할 것이고 이 학생들이 졸업을 하게 되면 첨단 인재로 클 것이고 네. 이 인재들이 가야 될 곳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에 비어있는 공간이 바로 어디냐면 중소중견기업의 그 자리입니다. 아주 비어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지금 유학생으로 키워내겠다는 의미입니다.
네. 과학기술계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 전체적으로 문제가 이공계 공동화 현상, 의대 쏠림 현상, 모든 지방대학까지 다 의대가 채워지고 나서야 서울에 있는 무슨 대학들 학과가 채워진다. 이건 정말 잘 모르는 사람도 걱정하는 현상 아닙니까? 재학 중인 학생들까지 삼수 사수 해가지고 의대를 가려고 한다. 이런 근본적인 원인은 뭐라고 좀 판단하고 계세요, 이게?
아마 주필님도 아실 것 같아요. 왜 의대를 원할 것인가? 학부모 입장에서 보신다면 왜 의대를 보내고 싶어 하시죠?
저는 안 하는데요.
아, 그러면 딱 두 가지 측면으로 보는 거죠, 저는.
<laughs> 돈 우선 돈 잘 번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페이가 높, 더 중요한 건 평생 직업이지 않습니까? 평생 직업입니다.
안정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 두 가지 요소를 우리가 만족시켜주면 제 이공계 장, 장점이 뭐냐면 새로운 걸 계속 개발하고 창의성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많을 겁니다.
네. 네.
직업의 안정성하고 페이가 의사만큼은 안 되더라도 그 버금갈 정도만 된다면 일의 성격상 재미는 훨씬 공대가 좋을 수도 있는 측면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그 두 가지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첫 번째가 제일 먼저 할 것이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뭐 전체 공대생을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우수한 인력들, 특히 대기업에 근무했던 또 중견기업에 있든 간에 최고의 기술 개발자들은 정년을 아예 없애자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음.
또 그것이 가능한 게 미국은 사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은퇴한 인력들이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아시다시피 중국이나 미국에 다시 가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죠. 예.
몇 가지 방안을 제시해 보면, 첫 번째는 대기업에서 만약에 은퇴할 수밖에 없다면 은퇴한 엔지니어들한테는 다시 대학에 오게끔 하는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네.
대학에 유입하게 해서 실천적 교육을 또 실행적 교육을 직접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그분들을 대학에 우리가 모실 수 있게 하면 좋겠다.
네.
대학 재정상 그분들 다 모실 수는 없으니 국가가 그 일정 비율을 지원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실무 기술이 또 중요한 또 대학의 커리큘럼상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실무 기술을 너무 잘 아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네네.
두 번째는 salary 문제인데 민간 기업의 봉급을 정부가 규제하기는 어려우니까 미국 대비 지금 아이티 포함해서 첨단 분야 인재들이 받는 봉급이 상당히 낮은 건 사실, 사실거든요.
네네.
그래서 봉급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 그 기업의 생산성 관계되는 문제이긴 한데, 그래서 만약에 봉급이 좀 부족하게 느껴진다면 일정 부분을 정부가 좀 보상하는 방법도 가능하지 않을까. 뭐 백 퍼센트 다 못하더라도 의사 대비 거의 막 버금갈 정도만 해주면 어떨까.
네.
나머지 부분만 좀 정부가 좀 도와주는 방법도 있겠다. 당분간이라도 이렇게 해주면, 그럼 사람들 생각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측면이잖아요. 평생 직업에 대한 가치 하나하고 봉급이 상대적으로 낮지 않다는 생각들을 가지면 가장 큰 장점인 새로운 걸 개발할 수 있는 그런 motivation이 만들어질 그런 시장에 머무를 수 있, 다는 것만 해도 엔지니어가 갖고 있는 특권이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두 가지 문제를 좀 고민했으면 좋겠다.
보상 문제는 참 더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한테 의존하기보다는 기업도 그런 생각도 많이 가져야 될 것이고, 또 한 가지 측면은 이제 기업이 또 이제 공대를 좋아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교육에 또 문제가 있는데, 대학의 여러 가지 연구나 시설 인프라들이 아직도 그 기업에 갖고 있는 최신 인프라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네.
지금은 사실 대학하고 기업이 괴리돼 있지 않습니까? 기업은 학생들을 잘 길러지면 데리고 가겠다는 측면에 머물러 있고, 대학은 기업의 수요를 좀 따라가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 산학협력 말이 쉽지 산학협력이라는 게 진정한 가치를 가지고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 부족해요, 사실은.
네.
서로 간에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같이 공통 부분을 찾아내야 된다.
네.
그래서 기업들의 지원이 절실하게 특히 이공계 대학은 필요하거든요, 이제는.
기업에서는 좋은 인력이 필요하고 대학에서는 또 좋은 인력을 길러내고 싶은데 그게 사실 뭐 단절돼 있으면 좋은 학생들 유치하려면 우선 뭐 장학금이나 이런 것도 많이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학생 그러니까 제 말이 바로 학생들이 장학금 많이 준다고 이공계 들어오거나 그런 건 아닐 거 아닙니까?
네. 단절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학금 요즘 의미가 별로 없어요. 국가 장학금이 다 지급되고 있으니까. 예. 예. 아닙니다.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그것도 물론 인센티브 중에 하나지만 그런 그런 학생들, 좋은 학생들을 이공계로 모아서 나중에 좋은 어떤 연구자가 되거나 나라를 위해서 역할을 하려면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구체적인 방안들이 좀 뭐가 있습니까?
학부모들의 생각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예.
<laughs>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앞으로 딱 십 년만 지나면 인구 절벽 시대가 바로 오고 있기 때문에 갈 수 있는 자원이 이십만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면 이십만 명이 지금 현재 우리 오천만 산업 체계를 다 들어갈 자리가 다 널려 있죠. 이제는 어쩌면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는 애들한테 기회가 올 것이다. 그러면 어떤 직종을 가져도 자기가 보람도 있고 재미를 느끼는 그 직종에 가게끔 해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의대나 돈 많이 버는 그 직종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요즘 엠지세대에 걸맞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거죠.
네.
또 그래서 고삼 학생이나 고등학생 학생들한테 미래 계획을 세울 때 부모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건 절대적으로 맞습니다.
예, 그, 그 부모들의 판단을 정확히 해주셔야 된다, 이제는.
네. 네네네. 지금 에이아이가 상당 부분을 대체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그때는 너희들이 뭘 해야 살지 우리도 모르지만 어떤 거든지 어떤 걸 하든지 너희들이 좋아하는 걸 찾아라.
그게 더 창조성의 근본이 될 수 있거든요. 그 창의성 기반으로 가야 선진산업에 진입할 수 있는 그 길이 보이는 거지.
네.
답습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어쩌면 저는 그런 기회를 주고 싶었던 거죠. 젊은 이들한테 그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 이제는 진정으로 하고 싶은 걸 해도 된다. 그만큼 사회는 도와줄 것이다, 옆으로. 왜냐하면 사람이 절대 부족하기 때문에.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었어요.
네. 가끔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박찬호 선수한테 공부하라고 그렇게 막 애를 써서 억지로 안 쳤다면 그런 선수가 나올 수 있겠냐.
그럴 이유가 없, 그, 그럴 이유가 없죠.
이제 비티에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자기들 좋아하는 거 하면 결국은 보상이나 어떤 안정이나 이런 것도 다 찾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예, 중요한 말씀 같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우리 총장님께서 학생들, 또 신입생들, 또 신입생 이전의 학생들 꼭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젊은 학생들이 어떤 사회적 잣대에 의해서 스스로 평가를 낮추거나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앞으로 미래 인재들이 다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소중한 사람만큼 가치를 다 부여해줘야 되고 그 가치에 걸맞게 사회는 그런 기회를 계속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기성인이 할 일이 아닌가 싶고 대학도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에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뭘 하고 싶으냐 하는 걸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김동환 총장님 모시고 뭐 과학기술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학생들, 부모들 어떤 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본인 자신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굉장히 소중한 말씀 들었습니다. 장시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 대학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나 생각대 하나 모아서 대학의 발전, 국가의 발전이 동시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